혼자 죽으 18만? 근데 지금 미션 되게 많아요. 초용이 누나 바이라는 뜻.
뭐? 뭐? 바이라고 했는데? 아무튼 바이.
다시 다시 눌러보자. 아까 그거 아니야? 초봐. 초용이 누나 바이라는 뜻.
뭐? 뭐? 바이라고 했는데?
그래, 바이라 그랬어.
아무튼 바이.
<laughs> 혀가 꼬인 거지.
살구는 우주에서 제일 바보다!
이런! 이걸 걸리다니. <laughs> 이걸 걸리다니. 이간질을 당하다니. 이간질이 아니라 고자질을 당하다니. 시작하겠습니다. 배드엠이에요. 핑 안 좋으니까 어그로 자제합시다. 야, 소리 들려. 이렇게 지나갔어. 토템 부수고 있고. 방구다. 튀자.
살구는 우주에서 제일 바보다.
아, 최소연님 감사합니다. 살채봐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블랙 말랑카오. 이 친구랑 같이 행동합시다. 루인 부수고 있는 것 같은데. 역시 우리 하얀색이었어요? 뭐야, 방금 뭐가 있었는데. 알았어, 알았어, 돌려, 돌려, 돌려. 아, 얘 이렇게 멍청한 애를 구해야 되다니 내가. 아, 뭔가 잘못 선택한 것 같은데. 야, 왜 나한테 쫓기냐. 안돼, 블랙 말랑카우야. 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
벌써 재밌잖아.
안돼, 안돼. 아, 이 아이디 봤을 때 구했으면 안 됐어. 아이디가 블랙 말랑카우잖아. 아, 큰일 났다. 어떡하지? 일단 발전기 돌려요. 어떻게 살리지 저 사람을? 다른 사람이 살려서 오히려 죽을 수도 있잖아. 일단 즉시일이 있긴 해. 내가 맞아줬어야 됐나? 그랬을 것 같은데. 일단 루인은 없어요. 아, 야, 자살하는 거 아니지? 오케이, 내가 구하러 갈게. 아, 살렸어, 살렸어. 오, 아싸, 나 쫓는다. 넌 죽었어 임마. 이것이 고인물의 품격이다.
잠깐만, 블랙 말랑카우한테 갔어. 저기 블랙 말랑카우가 치료하고 있던 곳이었는데. 아니 블랙 말랑카우 이거, 아 블랙 말랑카우 이씨. 너스콜링인가봐.
피하는 법을 모르네.
야, 블랙 말랑카우 아직 안 들었다. 내가 치료해줄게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딴 데 갔어, 딴 데 갔어.
미션 실패.
왜 미션 실패야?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안 죽었잖아요. 얘랑 같이 살아나가기만 하면 돼. 그리고 살인마 외국인입니다. 뭐 주작 이런 거 없습니다. 시청자 아니고요. 주작 없어. 핑이 170이기 때문에. 오케이, 오케이. 블랙 <laughs> 말하고 진짜 못생겼다. 진짜. 진짜 너는 내가 엔간하면 못생겼다고 안 하는데 진짜 못생겼다. <laughs> 돌려요, 돌려요. 좋아, 3픽이 죽었고. 아, 이게 무슨 한현민이에요. 한현민 씨 더 잘생겼어. 야, 야, 도망가! 블랙 말랑카우! 구했다. 구했대요, 살인마님. 아이, 자식. 나 한현민한테 가면 안 돼요. 큰일 납니다. 내가 처리해야 돼. 일로 안 온다. 반대로 지금 구멍으로 떨어져가지고 올라고 한 거야. 그냥 그런 거 안 낚이죠. 여기서 봐줍니다. 쟤는 왜 병을 안 던질까? 맞죠? 아까부터 병을 한 번도 안 던졌어. 아, 저기 사람 있대요! 여기 하나만 주세요. 아, 이런 젠장. 아, 빼맞았다, 빼맞았다, 빼맞았다. 지금 병 안 쓰고 올킬하기 미션인가? 네, 잘못했다, 잘못했다. 야, 잘못했다. 야! <laughs> 핑 생각해야지, 멍청아, 멍청아, 이속은 분노 때문에 좀 마른 거예요.
아, 병을 다 써가지고 없었던 거구나. 좋아요. 일발짝이 남았어. 내가 돌리던 거 돌리면 끝나는데. 맞았고. 한현민씨! 한현민씨! 지금이에요. 한현민씨 용기를 가져요. 한현민씨! 앉아서 올 때가 아니에요 지금. 야이 흑우야 이씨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됐어. 역시 믿을만해. 들었고요. 내가 치료할게, 내가 치료할게. 아니야, 아니야. 너 가, 너 가. 잠깐만, 안에 판자 없을 수도 있잖아. 아, 짝집 판자 뺏어야지. 안에 판자 없으면 어떡하려고. 누가 썼어요. 있었는데 누가 썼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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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판자 어디 있었지? 아, 여기 바로 앞에 있었는데. 오케이, 여기. 제발 제발. 야, 이거 아니다. 한 방일 수 있잖아. 한현민 조심해. 그거 온다고. 한현민한테 갔다. 아, 이거 뭐야, 광대공포증이잖아. 안돼, 한현민씨 치료 줘. <clears throat> 아, 죽었어. 치료 속도가 지금 심장 소리 들리는 데서는 2배입니다. 아, 큰일 났는데. 내가 아니라 한현민 씨가 죽게 생겼는데. 다 키면 한 방일 수도 있어요. 저. 살려, 살려. 한현민 씨 살려. 오케이, 살렸어요. 살기만 하면 돼. 문 좀 열어주세요. 한 방을 파괴하거나. <clears throat> 싸.
한방 파괴. 나는 원한다. 한방의 파괴를. 나갔다, 나갔다. 한현민씨, 한현민씨 그대로 나가세요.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여기 아까 한현민씨가 뺀 판자 있거든? 그거 거기 남아있을 수도 있잖아. 한방! 맙소사, 씨. 한현민씨! 한현민씨! 아니, 살려줄 수 있잖아. 이거 킬러가 살려줄 수 있잖아. 한현민씨, 킬러가 지금 딴 데로 갔어요. 한현민씨! 한현민씨 지금 살려주셔야 돼요. 한현민씨!
흑백 타심이.
한현민씨! 현민씨 온다! 현민씨 온다! 현민씨 온다! 반대쪽 출구로 갔거든요. 온다 다시. 아, 길막해! 죽여! 죽여! 내가 막을게. 쟤라도 살려. 이거 탐복해가지고 살려줄 수 있어요. 살려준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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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주작 아닙니다. 외국인 살인마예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갈게요. 예! 호우! 아이디예요. 주작 아닌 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
미션 성공. 살타심의 감동이잖아.
아, 살구노재기는 6,000원 감사합니다. 모르겠는데 아무튼간 외국분이세요. 아, 이번 유튜버 감사합니다.
주작이 아니라 글로벌 오크네.
어우. 후, 아, 1레벨이었구나.